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구수티입니다. 비명계의 움직임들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비명계 또는 반명계의 스피커를 내고 있는 조응천 민주당 의원이 18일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하여 전반적으로 이재명 대표 체제가 되고 난 이후에 우리 당내 민주주의가 굉장히 약화됐다는 생각이 많다며 이견을 얘기하면은 수박이라고 그러고 진 누르려고 하고 극성 유튜버, 무당 유튜버들이 그것을 정말 과장하거나 극대화한 영상을 송출하고 그러면은 그것을 받아가지고 강성 지지층들이 공격을 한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뒤이어 그런데 지도부는 이것을 방치하고 제대로 손을 안 보고 있다며 거기에 지금 손혜원 의원이나 이런 사람들이 또 옆에서 가세를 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유튜버가 또 그것을 또 받아가지고 또 하고 그 다음 강성 지지층들이 또 움직이고 이런 악순환이 지금 계속되고 있다며 그래서 우리 대학생 위원장들이라든가 혹은 청년위원들이 김남국 의원에 대한 비판 기자회견을 했다가 지금 엄청난 곤욕을 치르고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어서 이 같은 지도부가 어떤 결단을 내려야 한다라고 묻는 진행자의 질의에 조응천은 우선 이런 여론이 형성되는 곳이 바로 재명인의 마을이라며 거기에 이재명 대표가 이장으로 있는데 이원욱 의원이 의총 때 얘기를 했던 것처럼 이장 좀 그만둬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그리고 과거 태극기 부대 때 당시 미래통합당 쪽에서 했던 것처럼 당 소속 의원들 유튜브 방송에 출연을 금지해야 된다고 저는 본다며 우리 강성 당원들 좀 도가 지나친 거, 당원이라면은 징계위에 회부하고 당원이 아니라면은 고발해야 되고 그런 정도의 조치는 해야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정말 충격적입니다. 조응천을 볼 때면은 정말 하루라도 이재명 대표를 욕하지 않으면은 입에 가시가 돋을 정도인 것 같습니다. 지지자들이 만든 팬카페를 탈퇴하라, 이장직을 벗고 나와라 라는 말들은 선이 너무나 나간 것이 아닌가 생각입니다. 그리고 의원들은 유튜브 채널에 나가지 말라라고 하는 말까지 하는 거 보면은 조응천 본인이 지금 하는 말들이 아주 독단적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들을 스스로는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인데요. 그리고 조응천은 항상 보면은 자기 말이 다 맞습니다. 자기 말대로 하면은 민주당이 지지율이 압도적으로 나오고 내년 총선도 한 200석은 가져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본인이 그렇게도 당내에 대해서 불만이 많고 민주당 내에 바꿔야 할 것들이 많았다면은 말만 하지 말고 예전에 당대표에 나오지 왜 안 나왔을까요? 그러면서 조응천은 사이다라던 이재명, 문재인보다 더 고구마 같다고 비판을 했습니다. 또한 읍참을 단칼해야지 나흘 동안 마속이 졸려할 것이라고 강도 높게 비판을 했습니다. 근데 조응천을 보면은 본인도 검사 출신이라 그런가 박영수 전 특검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하질 않습니다. 최근에 윤석열 장모 무죄 나온 양평 공흥지구 사건에 대해서도 단 한마디 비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부 총질을 많이 하는 김종민 역시 BBS 라디오에 나와 이재명 대표에게 주어진 시간이 그리 많지 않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여 놀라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김종민은 1년 동안 과연 이재명 대표가 우리 당을 제대로 혁신을 해서 정말 국민에게 신뢰받는 정당으로 바꿨느냐, 오히려 방탄 팬덤 정당이 되고 오히려 문재인 정부 때보다도 훨씬 더 심해졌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김종민이가 하는 이야기들을 자세히 들어보면은 국짐의원들보다 더 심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불만이 많은데 차라리 국짐으로 당을 옮기는 게 어떤지 물어보고 싶은데요. 정말 민주당은 적이 국짐이 아닌 당내 내부 갈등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단일 대우를 해도 모자랄 판에 계속적으로 빙빙 돌며 비판만 하고 있으니 진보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은 제재가 없을 시 계속적으로 이재명 대표 체제 비판을 밤낮 할 것 없이 할 예정으로 보여집니다. 뭔가 조치가 필요하지 않나 싶은데요. 영상을 보신 구독자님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십시오. 다음 영상 제작 시 큰 힘을 줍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